유니버설 발레단, 즉 UBC의 대표작 중 하나인 발레 춘향을 보고 왔습니다. 어떠한 클래식 발레보다 정통 발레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한 작품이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젬리뷰는 UBC 발레 춘향의 변화, 젬소장이 느낀 최고의 하이라이트와 아쉬웠던 점, 그리고 정통 발레와 같은 듯 다른 춘향만의 차별적 표현으로 나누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발레 춘향은 2007년에 초연된 이후 꾸준히 수정과 보완을 해오다가 2014년에 대대적인 새 단장을 하게 됩니다. 특히 기존의 창작곡에서 벗어나 차이코프스키의 숨어있는 명곡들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음악을 입은 발레 춘향은 더욱 완벽한 정통 발레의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또한 의상도 기존의 전통미를 유지하면서도 트임과 비치는 천을 이용해 다리 동작을 더욱 돋보일 수 있게 했죠. 치맛자락에 숨겨져 화려한 다리 동작들을 제대로 선보일 수 없었던 기존 의상의 단점을 보완함으로써 발레 본연의 모습을 더욱 풍부하게 표현하게 됩니다. 춘향하면 빠두대, 빠드대하면 춘향이라고 해도 전혀 과하지 않은 몽룡과 춘향의 세 번의 빠두대는 명불허전 최고였습니다. 빠두대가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조금 긴 편이고 춤의 난이도가 높아 춘향과 몽룡의 역할에 따라 극의 만족도에 큰 차이가 나는 작품인데요. 그래서 회차 선택 시 주역 무용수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젬소장은 비주얼 최강으로 알려진 한상희님과 강민우님의 춘향, 몽룡 데뷔 회차를 선택하였습니다. 결론은 대만족입니다. 특히나 한상희님의 춘향은 최고였습니다. 몽룡의 몸에 자석이라도 달아놓은 듯 몽룡과 한 몸이 되어 표현한 몸짓들 때문에 그들의 애절한 사랑에 크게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몽룡을 춤춘 강민우님은 빠드대에서는 굉장한 호흡을 보여주었지만 몽룡으로의 첫 데뷔라는 긴장감 때문인지 독무에서는 기대했던 것만큼의 테크닉을 볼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 춘향과 몽룡의 빠드대도 훌륭하였지만 발레 춘향의 최고 하이라이트는 단연코 2막 시작에서 보여준 과거 시험 장면입니다. 막이 오르자마자 환한 조명 아래 멋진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큼직큼직한 동작들을 선보이는 남성 무용수들의 박진감 넘치는 동작과 구성은 그 어떤 발레 작품에서도 볼 수 없는 창의적이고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어사출두 장면인데요. 과거 시험신 이상으로 스펙타클한 장면을 구사할 수 있는 부분이었을 텐데 기대만큼 크게 부각되지 않은 듯 하였습니다. 남성 댄서들의 구도를 원형이 아닌 횡렬 배열로 관객을 향해 다가오는 안무였다면 더욱 강렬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로맨틱 튜투를 대신하는 도포자락, 발레 슈즈를 대신하는 한국 버선코의 코슈즈, 지젤의 처연함을 능가하는 춘향의 옥중신 등 정통 발레와 같은 듯 다른 춘향만의 차별적 표현들이 있어 확실한 볼거리를 제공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발레에서는 춤을 위한 춤, 즉 댄스 브레이크의 장면이 꼭 있는데 보통 왕과 왕비가 연회를 즐기고 그 연회를 축하하러 오는 댄서들이 각각의 독무를 선보입니다. 발레 춘향에서는 변학도의 생일잔치에서 댄스 브레이크 타임이 등장하는데요. 솔리스트 한 명씩 소고, 수건, 부채 등의 소품을 사용하여 독무를 춥니다. 모든 소품들이 한국 무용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소품들이지만 발레적 기법으로 사용하여 기존의 정통 발레와 같은 듯 다른 춘향에서만 선보이는 독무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올해는 더 이상 유니버설 발레단에서 K발레 공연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심청이던 발레 춘향이던 UBC의 한국 고전 레파토리 공연 소식이 들리면 젬소장은 당분간은 계속 관람하게 될 듯합니다. 더욱이 아직은 기획 단계라 언제 우리에게 선보이게 될지 모르지만 유니버설 발레단에서 한국 고전 레파토리 제3탄을 흥부전으로 준비 중에 있다는 소식도 있으니 또 다른 K발레를 기대해도 좋을 듯합니다. 발레를 어려운 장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유니버설 발레단의 심청, 춘향과 같은 한국 고전 레파토리 작품을 선택해 보실 것을 강력하게 추천하며 잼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